안녕하세요. 고객님의 부동산에 힐링을 더해드리는 힐링부동산TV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대전 동구 가양동 2022 준공 상가주택입니다. 토지 232.7제곱미터 70.4평 제3종일반주거지역 8m 도로접한 대지, 건물 522.9제곱미터 158.2평으로 5대의 주차공간과 엘리베이터가 설치된 총 5층 규모의 상가주택입니다. 트램역 확정지로 초역세권 인프라가 형성될 지역의 상가주택, 최근 준공된 신축으로 깔끔한 내외관 및 풀옵션을 갖춘 상가주택, 엘리베이터 주인세대 완비로 직접 거주하기 좋은 상가주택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그럼 대전 동구 가양동 2022 준공 상가주택의 지도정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빨간색 원으로 표시된 지역이 해당 매물의 위치입니다. 대전 2호선 트램 가양역이 도보 2분 거리에 위치해 초역세권 인프라를 갖출 예정이며 대전복합터미널 대전 IC와도 가까워 타 지역으로의 접근성이 아주 우수한 상가주택입니다. 각종 공원 및 이마트 등 편의시설이 잘 형성되었으며 우송대와 보건대학교가 위치해 임대수요가 풍부한 지역의 매물입니다. 무엇보다 가양 1구역 재개발 지역 바로 건너편에 위치해 미래 투자 가치성이 매우 우수한 상가주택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대전 동구 가양동 2022 준공 상가주택은 가양 사거리 대로변에 인접해 다양한 버스 노선을 갖추고 있으며 도보 2분 거리에 트램 가양역이 확정되어 초역세권 인프라를 갖추게 될 지역의 매물입니다. 또 대전복합터미널 대전 IC와도 인접해 타 지역으로의 이동성이 매우 우수하며 우송대학교 및 보건대학교 오피스 밀집지역과도 가까워 풍부한 임대수요를 바탕으로 안정적인 임대업이 가능합니다. 추가로 트램역 및 각종 개발호재 지역으로 둘러싸여 꾸준한 지가 상승까지 보이고 있어 추후 시세 차익은 물론 재매매 환금성에도 매우 유리한 상가주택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대전 가양동 2022 준공 상가주택의 세대 구성은 1.5룸 12세대, 주인세대 1세대, 상가 1세대로 총 14세대로 구성되었으며 층별로는 1층 상가 1세대와 주차장이, 2층 1.5룸 4세대, 3층 1.5룸 4세대, 4층 1.5룸 4세대, 5층 주인세대 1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주인세대의 경우 단독세대로 위치해 있으며 복층형 구조로 설계하여 넓은 실내 공간과 단독 테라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최근 원룸보다 1.5룸에 대한 수요가 높아 전세대 1.5룸으로 구성되었으며 최신 풀옵션 및 인테리어로 시공되어 임대 경쟁력이 매우 우수한 상가주택입니다. 마지막으로 대전 동구 가양동 2022 준공 상가주택의 요약 정보입니다. 현재 임대완료 기준 매매가는 16억 5천으로 대출 8억 보증금 3억 5천 총월세 621만원이며 실투자금 5억으로 월순수익 221만원, 연수익률 5.3%의 수익 창출을 보이고 있는 상가주택입니다. 추가로 매수자 자금 상황에 맞춰 실투자금 변경 투자 및 주인세대 입주 가능합니다.
해당 매물에 대한 추가 정보 및 문의사항은 힐링부동산으로 연락주시면 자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